저희 첫 번째 직장이 소방관이었어요. 한 4년 정도 하다가 이직을 하게 됐고, 기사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소방기술사 관리사 자격증을 알게 되었고요. 모아바는 인터넷 검색하다 보니까 유튜브에 그 황모 원장님이 소방기술사 합격 비법 및 공부 방법 1시간짜리 동영상이 있었어요. 그걸 보게 됐는데, 그걸 보니까 원장님 철학, 원장님이 직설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진정성? 그런 게 느껴졌어요. 그래서 학원 홈페이지도 보게 됐고 학원 후기도 보게 됐는데 괜찮은 것 같다. 최근에 그 학원을 직접 방문해서 상담을 드린 적이 있어요. 그때 직원이 강의하신 교수님을 직접 섭외에 오셔가지고 공부 방법 가이드도 해주시고 설명도 해주시고, 그리고 교수님이 학원 믿고 따라오세요, 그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됐어요. 그래서 그런 학원 선생님의 마인드라면 이 학원이 정말 학생들을 잘 가르칠 것 같고, 저희만 잘 따라간다면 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. 모아 소방학원과 저가 만난 사실 그 또 인연 생각하거든요. 또 좋은 결과가 됐으면 좋겠고, 그 모아 소방학원 홈페이지에 그 2% 기부하는 거 있잖아요. 저는 그것도 굉장히 좋은 충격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좋은 철학이 있는 학원이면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그리고 저도 거기 또 같이 좀 묻어갈게요. <laughs> 그 관리사 자격증이 따기 어려운 건데, 그러니까 늦게 시작해서 조금 두렵긴 하고요. 지금 아무것도 안 하면 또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, 그래서 도전하게 됐고, 시험 때까지 뭐 집중력 있게 꾸준히 공부한다는 게 쉽진 않겠지만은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출사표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. 공부는 습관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매일매일 끊이지 않고 꾸준히 하자. 그게 제 지금 스스로 약속이고, 정말 다른 데 바쁘더라도 하루에 뭐 1시간, 2시간이라도 정말 물 흐르듯이 꾸준히 그렇게 공부를 하겠습니다. 이게 또 인터뷰하면서 제 스스로 하는 또 약속도 됐으면 좋겠고요. 네. 그 어려운 과정 잘 버텨서 고맙다. 저 자신이 정말 장하다, 수고했다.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. 모아바 화이팅!